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 일 우리 집의 아침 <laughs> 점심식단 아점입니다. 아점식단. 어. 여기는 영양이 골고루 들어있는 샐러드 한 접시만 둘이서 갈라 먹어도 영양이 골고루 들었어요. 그 다음에 요거는 두부를 계란 무침, 요거는 새송이 버섯을 무침, 닭날개 두 개, 요거는 김치볶음밥. 우리는 짜게 맵게 너무 빨갛게 안 먹기 때문에 중간 색깔로 나왔어요. 그래서 우리 부부는 고혈압, 당뇨, 고지혈, 뭐 빼약한 거 일절 병이 없어요. 건강해요. 하나님 은혜고 둘째는 마누라 은혜고 끝.
그 꼭 지가 들어가네요.
<laughs> 단백질도 있고 <laughs> 탄수화물 단백질.
끝. 끝. 예, 예, 예. 또 시작하려고요.
어. 아니 아니 아니.
아, 봅시다.
비타민 A 당근, 비타민 비타민 C 야채.
어이구, 어이구, 또 시작이다. 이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<laughs> 예.
봅시다.